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이일 이 부 예배. 로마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 악을 행하는 자와 선을 행하는 자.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그에 상응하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보응이 반드시 따르게 되고, 선을 행하며 의를 따라 살아간 자에게도 그 행실에 대한 보응이 주어진다. 하나님은 인간의 겉으로 드러난 모든 행위를 다 보고 계시고 기억하신다. 이 모든 것은 마지막 날에 있을 심판을 위함이다. 기독교인이라는 이름이 최후의 심판에서 면제권이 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진리를 알고도 따르지 않았다면 그 책임은 더 무겁다. 복음을 듣고도 불의를 행했다면 알지 못한 불신자보다 더 큰 책망을 받을 수 있는 것이다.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여러 악한 특성이 나타난다. 그 첫째는 당을 짓는 자이다. 이는 이기적인 야욕에 사로잡혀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는 삶을 말한다. 자기 분수를 넘어 욕심을 품고 매사에 다투고 경쟁하며 결국 자신의 입속만 채우려는 태도이다. 두 번째는 진리에 순종하지 않는 삶이다. 이기적 욕심을 채우기 위해 공격적이고 투쟁적인 방법, 심지어 과격한 수단까지 마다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진리의 길을 싫어한다. 이것은 영적으로 하나님께 대한 반란인 것이다. 세 번째 특징은 불의한 행실로 살아가는 삶이다. 겉으로는 의로운 척, 선한 척하지만 실제로는 세상의 불의한 방식에 순응하며 살아간다. 하나님은 이러한 삶에 대해 결국 노와 분으로 응답하십니다. 진리를 거부하고 불의를 따르며 영적 타락 가운데 머무는 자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피할 수 없다. 매시간 꺼지지 않는 불과 쉼이 없는 고통, 두려움과 괴로움이 그치지 않는 상태가 바로 지옥인 것이다. 하나님의 보응은 보편적이다. 악을 행한 자에게는 공의로운 형벌이 따르지만 선을 행하며 진리를 따라 산 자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으로 갚아주신다. 이 상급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히 지속될 축복이다. 먼저 선택받고 율법과 약속을 받았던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더 분명히 알았던 만큼 그 뜻을 거스른 경우 더 엄중한 심판의 대상이 될 것이다. 그들은 모든 인류보다 더 큰 빛을 받았고 큰 축복을 받았고 사랑받았기 때문이다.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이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 스스로 의롭거나 가치 있어서가 아니라 합당치 않은 자를 긍휼히 여기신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신뢰하는 믿음을 가질 때 성령께서 그 믿음을 인정하시고 우리 안에 거하신다. 말씀에 순종하기를 간절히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로 능력을 더해 주신다. 그러므로 신자는 스스로 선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의를 행할 수 있게 된 것이다. 우리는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하나님의 영광과 썩지 않을 영생을 향해 나아가는 참된 신자가 되어야 할 것이다. 아멘.